핸들을 어떤 시점에 꺾어야 되지?
지금은 무조건 꺾어야지. 지금은 무조건 꺾어야지. 앞으로 나가기 전에.
나갈 때 엉덩이 안 받치나?
엉덩이 왜 받치네. 요 앞에 저, 뒤를 왜 보내. 수정 안 나고.
좀 한번 해야 돼?
응.
안 해도 되는데?
그거 뭐 보지 마. 그거,
알겠어, 안전하게 하자.
다른, 아까 주차하다 보니까 그거하고 다르대. 그리 꺾으면, 꺾는 방향이라고 하는 거, 핸들을 꺾거든. 너무, 너무 빨리, 빨리 꺾는다, 또.
너무 붙였다고?
충분히 그쪽, 저, 저,
어떻게 하라고?
여기까지 나왔나 봐, 여기까지. 니, 니가 요 길 중심까지 놓으라고.
됐다.
그래.
잠깐만, 이거 세팅해야 되는데 저기 저쪽에서 멈추자.
뭐, 무슨 세팅?
띵띵띵 소리 나는 거 있다. 얘가 내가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그게 나중에 해라.
아, 정신 사납잖아.
그래, 그 알고, 알고 있으면 괜찮다. 원인을 알면 괜찮다.
음.
원인을 몰랐을 때 자꾸 신경 쓰기.
아니, 내가 하고 싶다고 하는데 자꾸 하지 말라 그래.
그게 더,
알겠어.
그리 갈게요.
아니, 크게 돌라고.
에이, 그 깜빡이면 안 된다, 그쪽은. 에이, 빡 해라.
왜 이렇게, 아, 이거를 봤어야 됐는데 내가 안 봤구나.
크게 돌라고 하면 너무 크게 돌면 안 되고.
옆에 살짝 붙어서 가야 되잖아요? 그죠?
응,
그래서 그거 보면서 하면 될 것 같아. 직진할게, 저기서.
응.
지금 오랜만에 또 운전이라서 약간 낯설다. 어때?
니 편한 대로 가봐.
알겠어.
이제 가도 되잖아, 맞지?
차 쭉 나가, 고개 내밀어. 차가 오는지 볼 수 있게. 가.
어, 됐어. 가도 된다.
천천히. 위험성이 있으니까 천천히 가. 저,
어, 알겠어. 어, 다 새 차들이네, 우리 셋 다, 얘들아.
요즘 다 실수 많다.
우리 셋 다 새 차야.
방향 잡아라. 저 어디로 갈지.
어? 방향을 잡으라는 게 뭔 말이야?
어느 방향으로 갈게. 요, 요쪽 우회전 할 거라며.
아,
그럼 요 잡아줘야 니가.
칼 꽂줘, 칼 꽂줘.
차가 많을 때 저, 저 지점에서 이제 들어갈 준비를 해, 해야 되잖아.
어, 알겠어, 알겠어. 이제 집중할게. 농담 따먹겠어. 그대로 가면 되는데, 나.
방향 지점 틀려.
초록불이다.
자, 슥 가.
사람이 없으면 가도, 가도 되는 게 조건이지.
응. 응.
나 좀 무서운데, 이, 이때 들어가는 거는.
그래, 가봐. 걔 저기 딱 고개 내밀어.
아, 쟤 가고 갈게.
응. 상황을 보고, 됐다. 요쪽 차선 그거 붙이넣어라.
응. 잘했잖아.
응, 잘했다. 그 운전은 그렇게 해야 돼. 일단, 그, 어떤 타이밍을 놓쳤을 때 못 들어간다, 이가.
응,
그러면 브레이크 잡고 속도를 줄이고 서고, 줄이가지고 안 되면 서고,
응, 응.
그 안전하다 생각 들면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너 저쪽 너무 많이 치우친다고 생각 안 하니? 겁먹으니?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설마 잘한다? 어머, 여기 뭐야? 여기서 빠져야 돼.
응.
로타리잖아.
아니다.
로타리 가기 전에 빠져야 돼.
아니다. 좀 한 걸음 더 간다.
아, 그래? 아, 나 해버렸다.
요리, 요리 가, 한번 들어가지 뭐.
들어가지 뭐.
음. 그 뭐라고, 그자.
응.
차 맞은편에 오면 서면 되고, 사람 있으면 서면 되고, 뭐.
응, 그럼, 그럼.
이런 데서 이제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
응. 여기 뭐, 골목이어도 좀 넓어가지고.
응.
나 이 길은 차로도 처음 온다. 아저씨. 아, 아저씨.
나이 들어도 저, 저, 저랑 때문에 이거 좌회전해라.
알겠어. 좌회전. 어디서 좌회전해? 여기, 여기 바로 앞에서?
응, 응, 약속 줘. 이어서 꺾는 게 아니고 좀 더 나가서 꺾어라. 기다려서 꺾어라.
그래서 물어본 건데. 아, 여기서 꺾으라고?
그, 꺾으라는데 니 택시가 있는데 그리 바싹 꺾으면 가자. 슬슬 붙여.
아니, 사람들이 불안해서. 아, 배시 아저씨면은. 쟤 가고 나면 조금 크, 크게,
응. 아이, 애를 갖다 길로 저리 잡고 가면 다. 그러지, 새끼. 항상 애들 안전한 쪽으로 손을 잡고 안 가고.
그러게 좀 위험해 보이네. 몰랐는데.
부모들은 항상 애들 안전이 제일 우선인데 차가 다니는 그쪽으로 애들 갖다 손잡고
그러게. 어, 할아버지? 나 지금 너무 보수적으로 크게 꺾고 있나? 장애물?
그건 하다 보면 그 교정된다.
응. 택시도 들어오실 거세요?
음, 일단 쓰고 상황을 보고 길이 보일 때가 있어 빼라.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더 돌아, 더 돌아도 되겠다, 맞지?
음.
아까 내 뒤 차 좀 답답했을 텐데 빵도 안 하네. 오,
이때는 어, 속도를 죽이면 안 되고,
아까 좀 애매했지?
어,
급정거 각이어가지고 뒤에,
지금, 지금 요리 가면 우회전 길이 부딪히게 되잖아.
음,
그럼 이 차선을 열어, 상황을 보고 가운데 차선을 열라고. 사람이 지나가고 있으니까 서야 돼.
렌즈가 없을 때. 음,
사람이 오니까 서야 돼.
네. 여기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다 지나갈 때 서야지.
응, 보고 있었어. 이 분 지나가고 나면 가야지.
응. 뒤에 또 보자.
우리가 또 꺾을 거니까 제일 바깥쪽 차선 타고 그냥 갈게요.
뒤에 또 보자. 아따, 할머니, 할아버지 용감하다. 저 횡단보도를 아닌데.
나 횡단보도인 줄 알았다, 순간. <laughs> 근데 나도 멈춰야 되는 거잖아.
보고, 아니라, 지금 보면서 우회전을, 상황을 보면서 들어가면 돼.
그래?
응.
저 횡단보도에 서- 있고 사람이 건너, 건너면 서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횡단보도도 없고, 우회전 아이가, 가면 상을 직진했다 하면 돌아보자.
음.
직진했다, 여기.
나도 멈춰야 되는 거 아닌가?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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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가봐.
직진하자고? 여기? 공사장 쪽으로? 그래.
여기는 차가 많이 안 다니니까 안 지나가, 이가.
어, 안전하지. 근데 공사장이어가지고 그런 거 조심하라더라. 뭐 나사 같은 거 떨어져 있고 이런 거 바, 바퀴 박힌다고.
어, 펑크 난다고.
어. 내 친구가 아파트 신축 들어갔잖아.
어.
공사한 지 얼마 안 됐잖아. 두 번인가 바뀌었대.
<laughs> 제대로 선물 받았네.
어.
집 잘 꾸며놨는가?
음, 예쁘더라.
혼자 있네.
어. 아주 행복한 인생이지.
그 넓은 혼자 있으면 외롭겠는데, 밤에는.
아, 전혀 안 외롭고 너무 행복하고 좋겠더라.
자, 좌회전 해봐라, 좌회전. 앞에 차 보고, 어, 다 확인하고.
봤어요?
이런 것들이 자꾸 연습을 해야 되거든.
음. 아니, 지금 엑셀 페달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다. <laughs>
<laughs>
얘 왜 이렇게 가벼워, 엑셀이?
전기차니까.
지금 엑셀 페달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발목 깔딱깔딱 하고 있다. 음, 다 이런가 진짜. 회사 가면 물어봐야겠다 다시.
차가 그렇다. 그래.
어, 아닌데. 근데 아빠 운전, 아빠 차랑 다른 사람 차 운전할 때 이런 느낌이 아니었단 말이야.
브레이크 위치는 잘 알고 있어.
어?
어차피 밟는 게 두 개인데,
어, 고양이!
어이구야, 자식이.
고양이! 위험해!
방향지시다. 무조건 내 방향 전환할 땐 필요해. 그래, 네 안전이 그 보장되는 거야.
알겠어. 지금 가면 되는데,
확인하고, 아무리 그래도 확인하고,
차, 사람 없어요.
말하면 저쪽에 차가 오는지도 확인해봐.
봤어.
봤어.
응.
항상 그 내가 다 차가 달려오는, 올 수, 오는 기- 방향이 있잖아.
응.
그거는 무조건 확인해. 그, 그 사람이 신호위반하고 들어올 수도 있고,
맞아.
오토바이 같은 건 배달한다고 바쁘다고 시, 내달리는 놈이 있고 그렇거든.
맞아. 신호가 맞아도 잘 봐야지. 와우, 다들 빠르다.
요 시점에서 뭐, 뭘 카대. 방향을 네가 갈 방향을 갖다 해라 하더라.
어, 다들 아주 운전을 아주 잘해.
네가 뭐, 네가 초보라고 생각 안 하나?
아, 그렇게 생각해. 나 좀 자신이 없으니까.
이제 들어갈 텐데.
이제 들어가도 되는 거지.
응. <clears throat> 이제 어두워지니까 불빛이 많아지니까 많이 헷갈리지.
응, 맞아.
중요한 건 노란불이 들어왔을 때, 어?
응,
건너가야, 건너갈까 말까 하고 하다가 속도를 줄이다 건너, 빨간불이 탁 바뀌잖아. 그 카, 카메라가 있는 도로에서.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내가 가야 된다고 하면 그 속도를 늦추면 안 돼. 그냥 쭉 가야 돼.
맞아. 나도 아까 보고 뒤에 차가 있길래 그냥 직진했어. 횡단보도에는 아무도 없고.
응.
그래서 직진했어. 어때?
그, 시-
순간적인 나의 판단력. 괜찮지?
그 뭐,
잘했지? 얘야, 얘야, 나도 갈 거야.
가자. 네가 우선이야. 이 차도 갈까 말까 하다 헤매, 순간적으로 그, 그 하다가
응. 이게 누구에게나 참 애매한가 봐. 주황불 됐을 때가. 속도가 높은데 주황불로 변했을 때. 한 블록 가서, 맞아.
아까 여기서 네가 빠졌거든. 중우상가 정면 지나가야 된다고.
응,
너무 방향 지시도 빨리 요리 빠져.
응, 맞아. 생각보다 좀 많이 가네. 왜 안 꺼져? 오오, 오오.
아니, 젊은 애들이 우리 아빠 클 때나 요즘 크는 애들이나 젊었을 때는 끌적거리는
왜 안 꺼지노?
핸들을 반, 바로 하거나 반대로 살짝 하면 꺼진다.
아, 그래? 달리고 있는데 핸들 어떻게 반대로 해?
억지로 할 필요는 없고.
이 야간 운전이 이렇게 해가지고 슬슬 적응을 하는 게,
음, 이렇게 해질녘에 잠깐 아는 길로 돌아보고.
어,
나 차선 바꿔야 되나? 왼쪽으로?
조금 더 가다 바꿔. 지금 바꿔도 되고.
미리 바꿔볼게.
너무 심하게 끼는다.
내가?
어, 어.
그랬어?
깜빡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쭉 빠지면서 이제 사거리를 지나 얼마 안 가서 이제 외전해야 되잖아, 그죠?
음.
그러면 사거리를 지나면서 그 방향 지시를 어떻게 해줘?
이 엑셀도 누르는 강도를 조절할 수 있으면 좋겠다. 나 좀 세게 누르고 싶은데.
그거는 꼭 그럴 필요 없다.
아, 참 힘들어.
지금 초보들 이 생각 저 생각 많이 하는데,
진짜 쓸데없는 생각이다.
어.
알겠다.
회사에 일을 하다 보면은, <clears throat>
잠깐만. 호호호호.
왜?
왜 안 돼, 씨.
왜?
이렇게 하면 산타 할아버지 나온다 했는데, 여기서. 한번 해봐.
음, 아니.
아, 한번 해봐. 아, 한번 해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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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호호호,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지시등 이어주고.
뒤에 차가 없어. 있네.
천천히 돌아, 천천히.
음,
내 시야가 확보가 안 된 상태에서는 빨리 들어오면 안 돼.
알겠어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 무섭네.
차.
뭘 보고 있는데, 니?
아니, 아, 핸들이 안 부딪히죠?
응.
네, 아주 여유있군. 핸들 위치. 나 어디 부딪혔었어? 봉에?
공에 부딪히지 않으면 부딪힐 뻔했지.
어. 어디다 대지? 평행주차 한번 해볼까? 지금 너무 어둡지, 근데. 평행주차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때? 해볼까?
여기 하려고.
어, 어때?
해봐라. 앞으로부터 빼.
더 뺏어가요?
어.
아, 이쯤?
좀 더.
좀 더 빼?
어.
이쯤?
어, 해봐. 그리 틀면 안 되지.
그러네. 나 아직 이걸 봐야지 알아. 좀 더 감아야겠다. 더 감고.
너무 많이 갑니다. 사 퍼센트 없어.
에이, 좀, 바로, 좀, 살지으면, 그리, 그리 바로 들어가봐.
왜, 왜, 왜? 뭘 A야? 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꺾으면 되잖아.
어, 꺾어.
음, 나 이러다 한 번에 넣는 거 아니야?
더 꺾어. 확 꺾어.
더 확 됐어.
한 번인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응. 좀 더 붙여.
살짝 더 붙이고 그 다음에 다시 후진해.
그래, 스톱. 응.
끝까지 감아서.
그러면 안 되지.
아, 바보네.
됐어. 반대로 돌려, 반대로.
아, 오케이, 오케이.
확 틀어.
같은 방식으로 반복하면 되는군. 그리고 반복, 맞죠? 이쪽 맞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빠까지 헷갈리네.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들어가다가 나중에 다시 풀면 되는 거야.
좀, 좀 더 밟, 더 뒤로 빼면서 반대로. 지금 봐, 봐라, 지금 봐라. 살, 밟아봐.
뭐, 뭐.
살 밟아봐.
밟고 있었어.
살 차가 반대로.
반대로 해서 더 들어가?
응. 한참 많이 떨어졌어.
아니야, 이제 그만해.
다른데 차 빨리 나가.
왜?
니 오늘 실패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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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끝까지 해봐. 왜 그래요? 선생님 다 했구만, 지금. 봐.
맞고.
살짝만 더 밟고.
됐다.
아, 됐잖아.
아직 멀었다. 차인데, 차인데, 스타일.
응. 오, 트럭 진짜 크네.
택배,
아, 씨, 운전 잘한다.
왜 이렇게 어렵노?
니 미워서 뭐 왔다 갔다 한다니까.
왜 안 되지? 아,
예를 들어서 차 세워봐. 내 아빠가 무지하는 가르치고.
알겠어. 왜 안 돼? 될 듯 말 듯 안 되네? 아빠 걸로 맞춰. 내 걸로 하면 좁아서 안 되지. <laughs> 그걸로 왜 가만히 앉아있어. 안전벨트 안 맸는데.
빠졌잖아.
응. 안전벨트 좀 매고 하면 안 돼? 나도 여기까지는 삐딱 똑같이 하지 않았나? 조심해. 너무 자신만만하게 하지 말고 조심해. 어허.
아빠 차가 아니라서 지금.
아빠 차가 아니라서 낯선아.
응.
어, 잘하네.